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라고 우리 대한민국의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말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해방되고 난 후에 좌익과 우익이 나뉘어져서 국민이 분열되었기에 국민의 단합을 호소하면서 했던 말씀이죠. 그런데 요즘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뭉치면 죽고 흩어져야 산다라는 말이 유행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말이 맞을까요? 당연하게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라는 것이 기독교의 신앙의 모습이지 않을까요? 전도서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기독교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공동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존재하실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이루고 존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아담을 지으시고 독처하는 것이, 홀로 있는 것이 보기가 심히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담의 갈비뼈에서 하와를 만드시고 인류 공동체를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셨던 것이죠. 오늘 말씀도 한 사람이 누우면 따뜻하지 못하더라도 두 사람이 누우면 따뜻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지만 한 사람을 더하여 두 사람이 되면 쉽게 패할 수 없고, 한 사람을 더해서 삼겹줄이 된다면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종이 한 장은 쉽게 우리가 찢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한 장 한 장 모여서 책을 이룬다면 결코 쉽게 찢을 수 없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개인 개인으로 한 사람 한 사람으로 구원하시지만 그 구원의 완성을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하여서 이루어 가시도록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신앙의 공동체에서 두세 사람이 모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한다면 놀라운 능력이 드러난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함께 할 때 시너지가 일어납니다. 일 대일이 이가 아니라 그 이상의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은 독불장군 없습니다. 신앙은 홀로 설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함께 할 때, 삼겹줄이 될 때 신앙의 건강이 더 좋아지는 것이죠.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이 부모를 떠나 배우자를 만나 한 가정을 이루게 되죠. 그 부부가 홀로 가정을 세우겠다면 얼마나 위험합니까? 그러나 부부가 연합하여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가정을 세우고 목표를 향하여서 함께 걸어간다면 정말 무서운 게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강한 힘은 삼겹줄이 되어야 합니다. 부부와 함께 하나님이 함께할 때 그 가정은 가장 복되고 가장 힘이 있고 이 세상의 모든 풍파와 비바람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생겨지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에 삼겹줄이 되어서 연합하여 함께 걸어갈 때 우리의 가정에는 진정한 기쁨이 존재합니다. 그렇기에 우리 믿는 자들은 흩어지면 죽고 뭉치면 산다라는 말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우리의 가정에 독불 장군이 존재하지 않아야 합니다. 늘 겸손하게 연합하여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